설명할 수 있는 거 좀 할게. 자, 얘들아. 합성함수의 역함수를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합성함수를 역함수를 하면 각각의 역함수를 하되 순서를 바꿔서 합성한 것과 똑같대요. 바꿔서 역함수.
네.
자, 왜 그런지 물어봤어. 왜요? 자, 만약에 요 함수랑 요 함수랑 전체적으로 보면 어떤 함수와 역함수잖아요. 그쵸? 만약에 얘를 합성했어. 뭐가 나와야 돼? i가 나와야지. 원래 함수랑 그것의 역함수는 합성하면 뭐가 나와야 돼? 항등함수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치? 자, 그러면 f dot g가 이제 앞에 있고요. 얘 합성, 얘 역함수 하면 뭐 나온다 그랬어? 얘 나온다 그랬지. 그래서 얘를 그대로 한번 바꿔볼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정말로 합성했을 때 얘가 나오는지 보면 되잖아. 만약에 얘랑 얘랑 합성해서 i가 나오면 맞는 거잖아, 그치? 근데 얘 합성함수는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지만 뭐는 성립한다 그랬니? 결합 법칙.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얘네 두 개를 서로 먼저 해야 되지만 얘네 두 개를 먼저 해도 된다는 얘기야. 유연아, 이거 먼저 하면 얘 뭐 나오니?
화상함수.
항등함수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아.
원래 함수와 역함수니까, 그치?
네.
그럼 f dot i dot f inverse인데 얘들아, 항등함수는 아무리 합성해도 자기 자신이 나오니까 의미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먼저 하더라도 누가 나온다고? F 인버스가 나오는 거야. 그럼 f dot f inverse는 누가 나와? 항등함수.
항등함수.
그럼 내가 이 두 개를 합성했는데 항등함수가 나왔다는 것은 얘가 얘랑 같은 게 맞다는 얘기죠.
아, 네.
그래서 어쨌든 요지는 뭐다? 바꿔서 역함수 하는 거야. 괜찮아요?
네.
자, 그럼 얘를 가지고 밑에 보니까 합성함수가 3개 있을 때도 있어. 한번 보자.
에이.
F dot G dot H inverse 마찬가지야. 똑같이 증명 가능해. 그래서 순서 바꿔서 역함수 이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역함수의 그래프 내용 한번 볼게요.
네.
얘들아, y는 fx가 이렇게 생겼어. 근데 아까 선생님이 역함수는 누구 대칭이라 그랬지?
YX.
Y는 x 대칭이라고 했어. 만약에 대칭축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해보자. 얘가 y는 x야.
이렇게.
그렇지. 역함수는 얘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렇게 생겼겠지.
와우. 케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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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
자, 그럼 얘들아, fx랑 f inverse x, 즉 원래 함수와 역함수가 만난대. 만나면 채율아 어디서 만나?
교점.
대칭축 위에서 만나죠.
꼭
만나면. 그치? 안 만날 수도 있어. 얘가 y는 x라고 하면 원래 함수가 이렇게 생겼고 역함수가 이렇게 생겼으면 안 만날 수도 있지. 근데 만난다면 어디서 만나야 돼? 대칭축 위에서 만나야지. 대칭축 y는 x 위에서 만나야지. 여기까지 됐니? 어, 만난다. 자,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어. 역함수는 y는 x 대칭이니까 역함수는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치? 그래서 만난다면 무조건 어디서 만나야 돼? Y는 x라는 대칭축 위에서 만나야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 교점을 구할 때 있잖아. Y는 fx와 y는 f inverse x가 있어. 얘네들의 교점이 존재한대. 그래서 교점을 구할 때 일일이 얘의 역함수를 구해서 방정식을 풀어서 교점을 찾을 필요가 없지 않을까? 그냥 y는 fx와 y는 x의 교점을 찾아도 되지 않겠어? 그 얘기하는 거야.
근데 교점이 안 나면 안 만나는 거야, 아예.
그렇지. 교점 아니면 아예 안 만나는
교점이 하나만 나면은
만약 교점이 하나다. 그럼 y는 fx가 이렇게 생겼으면 역함수는 이렇게 생겼겠지.
그쵸.
어쨌든 교점이 하나든 두 개든 만나려면 어디서 만나야 돼? 대칭축 y는 x에서 만나야 돼.
근데 왜 이렇게 잘록해요?
어?
이 그래프는 이렇게 볼록볼록해요.
아, <laughs> 아무거나 그린 거야 그냥.
아, 그래요?
어. 자, 그래서 만약 두 그래프가 만난다면 교점은 일일이 역함수를 구해서 그 다음에 얘네들 같다 해가지고 교점을 푸는 것이 아니라 y는 fx와 y는 x라는 대칭축의 교점을 사용하면 된다. 그리고 그래프를 그릴 때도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도 얘를 이용해서 대칭해주면 빨리 그릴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 일단 147번도 한번 해볼까요? 147번?
그래서 5번이요.
7번 잠깐 해보고
네.
예제를 한두 개 한번 보도록 하지. 자, 147번 보시면 fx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에요. 자, 1번 f inverse a는 5는 a라고 했어. 얘들아, 역함수의 정의 생각해봐. 역함수의 정의 생각해봐. 이렇게 위치 바꾸면
같아요.
얘가 역함수의 역함수 즉 누가 되는 거야?
F.
F.
어, 얘가 되는 거야.
A.
F.
F inverse 5가 A면 FA는 5라고 쓸 수 있는 거야.
그쵸.
그러면 어, 그렇지.
어, 그건 끝났네.
그럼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은 5를 풀면 되는 거지. 자, 그럼 이번에 F inverse A는 마이너스 2라고 써있어. 그럼 뭐야?
F 마이너스 A다.
F 마이너스 2는 그렇지. 이렇게 바뀌면 역함수 관계가 되는 거야.
오, 끝났네.
그러면 만약에 너희들한테 예를 들어 f inverse 3을 찾으라고 해.
네.
그럼 얘를 그냥 문자 a라고 두고 FA는 3을 만족하는 a 값 찾으면 역함수 안 구해도 돼.
맞네요.
원래 f inverse 3은 역함수 구해서 3을 대입하라는 거잖아.
그쵸.
근데 이렇게 놓으면은 a만 구하면 답이 나가니까 굳이 역함수를 따로 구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네. 그쵸.
자, 그래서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제 14번까지만 할게요. 예제 14번까지만.
아, 나 모르겠는데.
예제 14번 보면은 조금 알 거야. 1번 보면 함수 fx는 ax 플러스 b에 대하여 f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3이고 f inverse 7은 2라고 돼 있어. 근데 얘들아, 그래, 이거는 그냥 쓰면 되는데 얘를 조금 바꿔볼까?
F2는 7.
그렇지. 얘네 위치 바뀌면 역함수 관계라고 했잖아. X랑 Y 바뀌면 역함수의 관계가 되는데 역함수의 역함수는 누구야? 원래 함수.
역함수를 적어주시면 안 돼요?
응?
역함수가 원래 없는.
그러니까 이런 거지. 예를 들어 FA가 B면 F inverse B는 A지.
네.
그러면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바뀌면 역함수가 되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럼 거꾸로 다시 이렇게 이렇게 보내면 또 다시 역함수.
어, 그건 안 되는데.
아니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얘들아. 이렇게 바뀌면 역함수가 된다 그랬지. 그럼 얘는 역함수에 뭐가 되는 거야? 역함수가 되는 거니까. 뭐가 돼야 돼?
그냥 일반 함수.
그렇지, 원래 함수가 되는 거야.
좀 알겠는데.
자, 그럼 이걸 가지고 뭐 하겠어? 얘랑 얘를 대입해서 A, B를 찾지 않을까?
맞죠.
어, 그치? 연립일차 방정식해서.
맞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2번 한번 해볼게. Fx는 ax 플러스 b야. F inverse 2는 0이야. F of F0는 3이래. 자, 그러면 얘들아, 이거 뭐야? 자, 이거 이렇게 이렇게 바뀌면 뭐가 되는 거야?
F0은
그렇지. F0은 2가 되는 거야. 역함수의 역함수가 되는 거야. 이거 바뀌면 역함수 된다고 했잖아. 그치?
그쵸.
어. 자, 그러면 F0은 2니까 여기다가 뭘 넣어줘?
2.
2를 넣어주니까 F2는 3. 결국 이 두 개를 줬다는 건 이렇게 두 개의 함수값을 줬다는 거니까 대입하면 뭐가 나와? A, B가 나오는 거지. 자, 그래서 숙제는 제가 정리해서 카톡으로 보내도록 할게요.
끝인가요?
네, 정리하세요.
와우. 감사합니다. 진짜
운동이
이거? 뭐 누구 거예요? 아이씨.
샴푸가 없는 줄 알고 너 꺼냈는데 샴푸가 있더라.
나 샴푸 나니까.
쟤 너무 그런 거 아니잖아, 저거.
갑자기 죽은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죽은 건 죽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네, 끌게요.
어, 고마워요.
아니, 죽어.